2025년 12월에는 75년 토끼띠에게 오랜 시간 쌓아온 노력이 드디어 결실을 맺는 귀한 달이 됩니다. 특히 인간관계에서 예상치 못한 기쁜 소식이 들려오고 그동안 막혀있던 재물의 흐름도 자연스럽게 풀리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런 좋은 기운도 준비 없이는 그냥 지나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까지 열심히 일했는데도 결과가 시원치 않거나 건강이 조금씩 걱정되어 마음이 무거웠다면 이번 달은 그 모든 것이 좋은 방향으로 바뀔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12월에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어떤 색깔과 방향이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마음가짐은 어떻게 가져야 하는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댓글로 지금 가장 이루고 싶은 소망 한 가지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75년생 토끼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12월은 겨울의 중심으로 깊이 들어가는 시기로 물의 기운이 가장 강하게 작용하는 달입니다. 차가운 겨울이지만 그 안에는 새로운 생명을 품는 씨앗의 힘이 숨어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토끼띠는 원래 온화하고 지혜로운 성품을 지녔는데 이달의 고요한 물기운과 만나면서 내면의 깊은 통찰력이 더욱 선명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올해는 뱀의 해로 불과 나무의 성질이 어우러진 한 해였고 토끼띠에게는 꾸준히 성장하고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12월 물의 달을 맞이하면서 그동안 쌓아온 경험들이 자연스럽게 결실로 연결되는 아주 고마운 흐름이 형성됩니다. 마치 강물이 바다로 흘러들듯 그간의 노력이 편안하게 자리 잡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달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의 평화와 안정감이 깊어진다는 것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자연스럽게 지난 시간을 돌아보며 감사한 마음이 커지고 그 마음이 주변 사람들에게도 따뜻하게 전해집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위로하는 시간이 많아지며 그 과정에서 마음의 여유와 기쁨을 함께 느끼게 됩니다. 또한 물의 기운은 지혜와 직관을 높여주기 때문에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평소보다 훨씬 명확한 판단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하루 중 조용한 시간을 따로 만들어 자신의 내면과 대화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잠깐이라도 고요히 앉아 올해를 돌아보고 감사한 일들을 떠올려 보세요. 이런 시간이 마음을 정리해주고 새해를 맞이하는 준비를 자연스럽게 도와줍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입니다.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격려의 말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좋은 기운이 순환하게 됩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도움의 손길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래된 인연이 다시 연락을 해오거나 잊고 있던 일이 긍정적으로 마무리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작지만 의미 있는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안정된 흐름이 이어지며 평소 신경 쓰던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호전되는 경험을 하실 겁니다. 이 모든 것은 그동안 토끼띠가 성실하게 살아온 결과가 돌아오는 것이니 받아들일 때 감사한 마음으로 받으시면 됩니다. 이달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사람들과의 작은 만남에서 나타납니다. 우연히 마주친 사람과의 대화나 가벼운 모임에서 나누는 이야기 속에 내년을 위한 중요한 힌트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평소라면 그냥 지나칠 만한 이야기라도 이번 달만큼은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특히 연말 모임이나 송년회 자리에 가능하면 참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자리에서 새로운 기회의 씨앗을 발견하거나 뜻밖의 좋은 제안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책이나 영상을 통해 우연히 접하는 정보도 내년의 방향을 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겨울철 추위로 인해 몸이 경직되고 기운이 약해지기 쉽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는 충분한 휴식과 따뜻한 음식으로 충분히 보완할 수 있습니다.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건강한 한 달을 보낼 수 있습니다. 또한 연말이라 여러 약속이 겹칠 수 있는데 무리하지 않고 본인의 페이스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자리에 다 참석하려 하기보다는 정말 의미 있는 만남을 선택해서 깊이 있게 시간을 보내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다음으로 75년생 토끼띠의 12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차가운 겨울의 에너지가 안으로 모이는 흐름입니다. 토끼띠는 원래 영리하고 섬세한 감각을 지닌 띠인데 이달의 물기운은 토끼띠가 가진 직관력을 더욱 날카롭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재물과 관련된 판단력이 평소보다 훨씬 정확해지는 시기라 작은 기회도 놓치지 않고 포착할 수 있는 좋은 흐름이 형성됩니다. 12월의 물기운은 토끼띠에게 안정감을 주면서도 동시에 내면의 지혜를 깨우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고요한 호수가 주변을 비추듯이 토끼띠는 이번 달 주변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며 어디에 돈이 모이고 어디서 기회가 오는지 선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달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숨어있던 재능이나 능력이 사람들 눈에 띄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평소 조용히 일하던 방식이 이제는 신뢰로 인정받으며 그 신뢰가 곧 수입으로 연결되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특히 오래전부터 준비해온 일이나 꾸준히 해온 활동이 12월에 들어서면서 결실을 맺기 시작하는데 이는 토끼띠의 성실함과 이번 달의 안정된 기운이 서로 잘 맞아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생깁니다. 누군가 토끼띠를 먼저 찾아오거나 좋은 제안을 건네는 경우가 많아지며 그 과정에서 금전적 이익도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작은 인연이라도 소중히 여기고 정성껏 대하는 것입니다. 12월은 인연을 통해 복이 들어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친절하고 따뜻하게 대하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특히 오랜만에 연락 온 사람이나 우연히 만난 지인과의 대화 속에서 생각지 못한 재물의 기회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지금까지 모아온 것들을 정리하고 필요 없는 것은 과감히 비우는 작업입니다. 물건이든 관계든 정리된 공간에 새로운 복이 들어오기 때문에 12월 초중순에 정리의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평소보다 조금 더 자신을 드러내고 하고 싶은 말을 정중하게 표현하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이번 12월 토끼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추가 수입이 생기거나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오는 일입니다. 과거에 빌려준 돈이나 정산되지 않았던 금액이 자연스럽게 회수되는 경우가 많으며 이는 토끼띠의 과거 선행이 돌아오는 결과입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따뜻한 지원을 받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물질적 도움일 수도 있고 좋은 정보나 소개일 수도 있는데 어떤 형태든 토끼띠에게는 큰 힘이 되는 흐름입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제안이 들어오거나 새로운 일을 권유받는 순간입니다. 처음에는 낯설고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그 안에 큰 기회가 숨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사람을 통해 전해지는 소식이나 모임에서 우연히 듣게 되는 이야기 속에 재물로 연결되는 실마리가 담겨 있습니다. 또 하나의 신호는 직관적으로 끌리는 느낌입니다. 토끼띠는 원래 감각이 뛰어난 띠인데 이번 달은 그 감각이 더욱 예리해지기 때문에 마음이 이끄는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이 정답입니다. 12월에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하려는 욕심입니다. 좋은 기회가 여러 개 보일 수 있지만 욕심내지 말고 하나씩 차근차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급하게 결정하기보다는 충분히 생각하고 주변 의견도 들어보는 여유를 가지세요. 서두르지 않아도 기회는 토끼띠를 기다려주는 흐름이니 천천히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복을 부릅니다. 감정적으로 흔들릴 때는 잠시 쉬어가며 마음을 가라앉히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습니다. 이제 75년생 토끼띠의 12월 당첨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고요한 강물처럼 내면의 지혜가 차분하게 모이는 때입니다. 특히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서는 이 달에는 그동안 쌓아온 노력들이 조용히 결실을 맺기 시작하면서 토끼띠에게는 예상치 못한 기쁜 소식이 찾아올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토끼띠는 본래 지혜롭고 섬세한 감각을 지닌 분들인데 이번 달의 깊은 물 기운은 그 감각을 더욱 예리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치 고요한 호수에 달빛이 비추듯 내면의 직관이 선명해지면서 좋은 판단을 내릴 수 있게 됩니다. 이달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시간 공들였던 일들이 마침내 인정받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평소 꾸준히 노력해온 분야에서 주변 사람들이 비로소 그 진가를 알아보게 되고 그로 인해 새로운 제안이나 기회가 자연스럽게 들어오게 됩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긍정적인 소식이 있을 수 있는데 이는 갑자기 생긴 행운이 아니라 그동안 차곡차곡 쌓아온 신뢰가 결실을 맺는 형태입니다. 또한 가족이나 오래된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마음의 교류가 활발해지면서 정서적으로도 큰 위안과 힘을 얻게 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작은 기회라도 소홀히 여기지 않고 정성껏 대하는 것입니다. 12월은 큰 변화보다는 작은 신호들이 모여 나중에 큰 흐름을 만드는 달이기 때문에 사소해 보이는 제안이나 만남도 귀하게 여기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이달에는 평소보다 건강관리에 조금 더 신경 쓰시면 좋습니다. 몸이 편안해야 마음도 안정되고 마음이 안정되어야 좋은 운의 흐름을 제대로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뜻한 차 한잔 마시며 여유를 갖는 시간, 가벼운 산책으로 몸을 움직이는 시간이 생각보다 큰 복을 부르는 씨앗이 됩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감사의 표현을 받게 되는 일입니다. 과거에 베풀었던 작은 친절이나 도움이 지금 시점에서 다시 돌아오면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한 금전적으로도 잊고 있던 돈이 들어오거나 예상보다 많은 수입이 생기는 등 경제적인 부분에서 긍정적인 소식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연말이라 지출이 많은 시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든든한 느낌을 받게 되는 것은 이러한 긍정적인 흐름 덕분입니다. 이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가까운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서 나오는 정보입니다. 무심코 나누는 이야기 속에 큰 기회로 이어질 수 있는 힌트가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오랜만에 연락이 오는 지인이 있다면 그 만남을 소중히 여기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직관적으로 끌리는 느낌이 드는 일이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한 걸음 내딛어 보시길 권합니다. 토끼띠의 예민한 감각이 이번 달만큼은 특히 정확하게 작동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치게 많은 것을 한꺼번에 하려는 욕심입니다. 좋은 기회가 많이 보이더라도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차근차근 진행하는 것이 결과적으로 더 큰 성과를 가져옵니다. 또한 연말이라 여러 모임이 많아지는데 모든 자리에 다 응하기보다는 진심으로 함께하고 싶은 사람들과의 시간을 우선하시면 마음도 편안하고 에너지도 아낄 수 있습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한다면 12월은 토끼띠에게 참으로 의미 있고 풍요로운 달이 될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75년생 토끼띠의 이번 달 재물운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75년생 토끼띠에게 이번 12월은 깊은 물의 기운이 흐르는 시기로 차분하게 내면을 채우며 재물의 씨앗을 뿌리는 달입니다. 겨울의 한가운데로 들어가는 이 시기는 밖으로 드러내기보다는 안으로 쌓아가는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합니다. 토끼띠는 원래 부드럽고 섬세한 감각을 타고난 띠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조화를 중시하며 살아가는 성향이 있습니다. 이번 달은 그런 토끼띠의 본래 기질이 차분한 물의 흐름과 만나면서 재물운에 특별한 도움을 받게 됩니다. 이달 토끼띠의 재물운을 높여주는 첫 번째 색상은 검은색입니다. 검은색은 물의 본래 색깔이자 깊이 있는 지혜와 축적의 에너지를 상징하는 색입니다. 이번 달처럼 물의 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검은색이 토끼띠의 내면에 있는 재물의 감각을 깨워주고 흩어지지 않고 한 곳에 모으는 힘을 더해줍니다. 마치 깊은 우물이 물을 고이듯이 검은색은 토끼띠가 가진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모아주며 금전적인 판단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투자나 저축 같은 결정을 내릴 때 검은색 옷이나 소품을 가까이 하면 신중하면서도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검은색은 주변의 잡다한 에너지를 차단하고 본인에게 필요한 정보만 받아들이게 하는 보호막 역할도 해줍니다. 두 번째로 토끼띠의 재물운을 도와주는 색상은 짙은 남색입니다. 남색은 검은색보다 조금 더 부드러운 물의 기운을 담고 있으며 신뢰와 안정을 상징하는 색깔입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재물의 기회가 찾아오는 흐름이 있는데 남색은 바로 그 관계의 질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토끼띠는 원래 타인을 배려하고 섬세하게 관찰하는 능력이 뛰어나지만 남색의 기운을 더하면 그 신뢰감이 더욱 강하게 전달됩니다. 특히 비즈니스 상황이나 금전거래가 있는 자리에서 남색 계열의 옷을 입으면 상대방에게 믿음을 주고 자연스럽게 좋은 조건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이 토끼띠의 진심을 알아보고 먼저 손을 내미는 경우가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조용히 자기 자리를 지키는 스타일이지만 이번 12월에는 그 성실함과 따뜻함이 빛을 발하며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얻게 되는 시기입니다. 그 신뢰는 곧 일로 연결되고 일은 다시 수입으로 이어지는 자연스러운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지인을 통한 소개나 추천으로 새로운 수입원이 생기거나 부수입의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이번 달은 토끼띠가 가진 섬세한 감각이 재물운으로 연결되는 특별한 시기입니다. 작은 것도 놓치지 않고 챙기는 성향 덕분에 남들이 지나치는 기회를 먼저 발견하고 그것을 실질적인 이득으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금융상품을 비교하거나 할인 혜택을 꼼꼼히 챙기는 과정에서 생각보다 큰 금액을 절약하거나 불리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처럼 작은 실천이 쌓여서 한 달 뒤에는 눈에 띄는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이 시기 토끼띠가 실천하면 좋은 것은 검은색이나 남색 계열의 옷을 자주 입고 그 색깔의 소품들을 생활 속에 배치하는 것입니다. 지갑이나 핸드폰 케이스, 책상 위 소품 같은 자주 보고 만지는 물건에 이 두 가지 색을 활용하면 자연스럽게 재물의 기운이 모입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조용한 시간을 갖고 자신의 수입과 지출을 정리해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물의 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혼자만의 시간 속에서 계획을 세우고 정리하는 것이 실제 재물을 불러오는 힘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75년생 토끼띠의 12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것은 푸른빛이 도는 옥으로 만든 팔찌나 목걸이입니다. 12월은 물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달이고 토끼띠는 본래 나무의 성질을 지니고 있어서 물이 나무를 길러주는 관계가 형성됩니다. 옥은 예로부터 마음을 안정시키고 재물을 불러들이는 보석으로 알려져 있는데 특히 푸른색 옥은 물과 나무의 기운을 동시에 품고 있어 이번 달 토끼띠에게 아주 유익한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옥을 몸에 지니고 있으면 차분하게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힘이 생기고 그 안정된 마음이 좋은 판단으로 이어지면서 금전적인 기회를 놓치지 않게 됩니다. 또한 옥은 몸에 열기를 식혀주고 감정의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연말의 바쁜 일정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중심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두 번째로는 작은 대나무 화분을 추천드립니다. 대나무는 곱게 자라는 성질 때문에 예로부터 정직함과 성장의 상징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토끼띠는 본래 성실하고 꾸준한 성품을 지니고 있는데 이번 12월처럼 물의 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그 성실함이 더욱 빛을 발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대나무를 집이나 사무실 책상 근처에 두면 매일 보면서 마음속에 성장의 이미지가 심어지고 그 이미지가 현실의 행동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특히 물을 주면서 돌보는 과정 자체가 자신의 마음을 돌보는 수행과도 같아서 작은 일상 속에서 복을 쌓는 행위가 됩니다. 대나무는 물을 좋아하는 식물이기도 해서 12월의 물 기운과 아주 잘 맞고 그 흐름이 토끼띠의 재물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은색이나 회색 계열의 작은 거북이 장식품을 권해드립니다. 거북이는 오래 사는 동물로 장수와 안정을 상징하는 존재이며 특히 물과 관련이 깊은 동물이기도 합니다. 12월의 강한 물 기운 속에서 거북이 모양의 장식품은 재물을 차곡차곡 모으고 지켜주는 든든한 지킴이 역할을 해줍니다. 토끼띠는 원래 빠르게 움직이는 성향보다는 천천히 신중하게 판단하는 성향이 강한데 거북이의 느리지만 꾸준한 에너지가 그 성향을 더욱 강화시켜주면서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거북이 장식품은 현관이나 거실 혹은 지갑 근처에 두는 것이 좋으며 매일 출입할 때마다 보면서 안정된 마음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은색 계열은 물의 기운을 더욱 강화시켜주고 차분하면서도 빛나는 에너지를 품고 있어 이번 달 토끼띠에게 꼭 필요한 안정과 풍요의 기운을 동시에 전해줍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은 모두 물과 나무의 조화를 돕고 12월의 흐름 속에서 토끼띠가 본인의 장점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자연스러운 도움을 주는 것들입니다. 풍수용품은 단순히 물건이 아니라 매일 보고 만지면서 마음을 가다듬고 긍정적인 기운을 받아들이는 도구이기 때문에 정성껏 다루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그 효과를 더욱 크게 만들어줍니다.
75년생 토끼띠에게 이번 12월은 한 해를 정리하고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는 아주 중요한 시기이며, 이 시기에 돈복을 높이는 작은 실천들이 내년에 큰 풍요로 이어지는 씨앗이 됩니다.